여러분, 테슬라 오너 여러분, 특히 에이치 더블유 쓰리 차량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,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순간이 곧 다가온다고 합니다. 그런데 한 번만 더 기다려주세요. 네, 또 기다려야 한다고요. 엘론 머스크가 또 한 번 X에 등장했습니다. 이번엔 FSD v 십이 점 오를 에이치 더블유 쓰리 차량에 적용하겠다는 소식을 전해줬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, 에이치 더블유 포 버전과는 다른 버전 번호로 출시된다는 겁니다. 그 말인즉슨 에이치 더블유 포가 십이 점 오 점 일 점 삼을 달고 있다면 에이치 더블유 쓰리 뭔가 좀 더 특별한 버전을 받을 거라는 거죠. 아, 근데 이게 진짜로 특별한 건지 아니면 그냥 숫자 놀이인지 뭐 아무튼 기대해봅시다. 에이치 더블유 쓰리 오너분들, 지금까지 열심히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도 그렇고요. 근데 이번엔 진짜로 팀이 열심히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. 머스크가 지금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라고 했으니 이번엔 진짜겠죠. 그동안 팀이 뭐 했냐고요? 글쎄요. 아마도 아주 열심히 에이치 더블유 쓰리에서 이 업데이트가 제대로 돌아가게 최적화하고 있었을 겁니다. 최적화가 뭐냐고요? 쉽게 말해서 여러분의 테슬라가 갑자기 멈추지 않게 하는 중요한 과정이죠. 그리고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소식. 네, 드디어 사이버트럭에도 에프에스디가 들어갑니다. 드디어 말이죠. 하지만 사이버트럭 오너 여러분 아시죠? 아직은 살짝 미뤄질 수도 있다는 사실. 팔월 중에는 사이버트럭도 자율주행 모드로 변신할 수 있다고 하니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. 뭐, 머스크가 뭐라 그러든 사이버트럭을 자율주행으로 몰아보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려봅시다. FSD v 십이 점 오, 이번엔 새로운 기능들도 잔뜩 추가되었어요. 드라이버 모니터링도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고요. 이제는 선글라스를 껴도 운전 중에 계속 째려보지 않아요. 그리고 고속도로랑 시내 주행이 한 번에 통합된다고 하니 이제는 길 잃을 걱정도 없을 것 같네요. 실제 스마트 소환도 추가된다는데 주차장에서 여러분의 차가 나올 때 진짜로 스마트해질지 궁금하네요. 그래서 결론은 우리 모두 한 번 더 엘론 머스크를 믿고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고요. 그가 진짜로 이번엔 시간을 지킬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. 그럼 다음 업데이트에서 또 만나요.